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레르기 병원을 가고 있습니다.
차가 의외로 없네.
네?
차가 많지 않아.
그래도 많지 않니? 학교도 쉬고 공무원도 쉬고 있으니까.
저 버스는 아직도 다니냐? 전기 버스. 저 전기 연결해서도 기름으로 가는 거잖아.
아니요.
매연 나오던데?
안, 매일 안 나와요.
매연 안 나와?
안 나와요.
다른 차였나?
네. 지금도 100% 전기 버스도 돌아다녀요. 중국에서 테스트 찍으러 40개.
2층 차 들어왔다는데 한 번도 못 봤어.
네, 2층. 아, 있어요, 있어요. 거긴 타운샷하고 업체끼리 10개만 있으니까. 이건 2층짜리 찬 또 전기 100% 기름 안 나오고 전기로만 움직이고.
가깝대더니 왜 이렇게 멀리 가?
예, 토모짱. 인터넷이나 그란트메트에서는 4월달부터만.
몽골에 와서 얻은 알레르기라 한국에서도 검사를 안 해봤었거든요. 그런데 너무 심해진 것 같아서 한번 검사를 받아봐야 될 것 같아서 병원에 왔습니다. 알레르기가 몽골에는 환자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병원이 꽤 많은데 지금은 검사 기간이 아니랍니다. 검사해주는 병원이 몇 군데 안 돼서 그 중에 평이 좋은 병원으로 왔습니다. 1층 입구에서 열 체크하고 겉옷을 받아주는데 굳이 맡길 정도로 두꺼운 옷이 아니어서 2층으로 안내받고 올라갑니다. 2층이 접수와 수납 창구가 있네요. 거기에서 안내받아서 4층 의사 상담을 하고 그리고 처방받아서 밑으로 내려와서 검사를 받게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피부 미용 관련된 것도 같이 하는 것 같은데 그거는 다음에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시기가 아니라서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의사 상담은 간단하게 마쳤고요. 밑에서 채혈하고 저는 검사를 처음 하기 때문에 시약 테스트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보통은 검사 끝나면 다시 의사 상담을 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는 필요가 없다네요. 그냥 처방전 먼저 써준 거 가지고 약 받아서 먹어보라고 하네요. 시약 테스트를 약을 묻혀놓고 바늘로 콕콕 찌르는데 좀 아프더라고요. 옆에서 직원이 자기는 검사할 때 칼로 상처를 내가지고 아팠다고 지금은 엄청 좋아진 거래요. 병원비가 생각보다 좀 많이 나온 것 같은데 한국에선 얼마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네요. 알레르기 예방약을 처방해 줬어요. 한 보름 정도 먹으면 올해 알레르기를 안 할 거라고 하는데 글쎄요, 믿어봐야겠죠? 채혈 결과는 메일로 알려준다고 하네요. 그거는 간단해서 좋네요. 뭘 조심하고 하는 건 의사 상담 시 미리 얘기해 줬는데 매운 고추 들어간 거 음식 먹지 말고 생선, 계란, 케이크, 치즈 이런 것들은 먹으면 안 되고요. 식물성 기름하고 쌀, 잡곡 이런 거는 먹어도 된대요.
날씨가 너무 좋아.
네. 근데 여긴 미국이나 한국은 뭔가 바짝바짝한데 여기 뭔가 색깔이 좀 안 좋아요.
매연 때문에 그렇지.
네, 미안해. 한국은 그거 네, 나무 네, 빨리 오나?
아직 나무집이 많아서 그래.
이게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건 그거 외국 외부 외무부 외무부 그때도
아, 외무부? 몽골에 있으면서 도대체 다니면서 모은지 신경도 안 쓰고 살았었네.
계속 나가야 되는데
도대체 집 밖으로 안 나가고 살았으니.
원래 오려고 하는 병원 이 아니었어. 이건 복잡하고 사람들도 조금 아프다고 이해해서 나쁘다고 들어가면 또 의사도 없고 뭐 거기 기다리고.
아, 여기?
예, 병원 시설 많이 좋아졌네.
많이 좋아졌네. 아까 저때 이 병원 아주 좋은 병원 내가 못 봤는데 전체 좋다 병원.
나 옛날에 송도병원에서 수술했을 때 허리 끊어지는 줄 알았다. 도망 나왔잖아.
예, 예, <laughs> 예, 그랬어요.
나 퇴원시켜달라고. 냄새 나고.
시내에 있는 제2호텔 1층에 있는 한국 식당으로 점심 식사로 왔습니다. 동생이 미리 와서 식사 주문을 해놨네요. 전에 왔을 때는 좀 썰렁하고 사람도 없고 그랬는데 오늘은 사람도 많고 벅적벅적하니 정말 사람 사는 것 같습니다. 이왕 나온 김에 식사하고 시내 한 바퀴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한국도 빨리 예전 생활로 돌아갔으면 하네요. 5월 달에 비행기 국경 폐쇄 해제하는 거를 논의 중이라고 하고 있네요. 빨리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